경주거리 천 미터 국산 사 등급의 팔 경주 힘차게 출발했습니다. 안쪽에 이 번 시티엔젤, 바깥쪽에 육 번 탁트인과 외곽에 십일 번 럭키봉성, 십이 번 독보천하까지 예상대로 선두권 두텁게 형성된 가운데 십일 번 럭키봉성과 십이 번 독보천하 두 마리가 먼저 앞서 나오고 있습니다. 안쪽에 육 번 탁트인과 함께 일 번 웃게 해줄게가 치고 나면서 삼 위 자리를 노려 나옵니다. 선행은 십일 번 럭키봉성, 김덕현 기수와 함께 가장 먼저 사 코너를 선회하고 있습니다. 이 마신 앞서 있는 십일 번 럭키봉성과 바깥쪽 십이 번 독보천하, 안쪽 일 번 웃게 해줄게, 육 번 탁트인은 사 위로 달리고 있고 오 번 논스톱 플라잉이 오 위권 달리면서 이제 직선주로에 접어들었습니다. 삼 마신차 앞서 있는 십일 번 럭키봉성과 격차 좁혀나오고 있는 십이 번 독보천하, 안쪽 일 번 웃게 해줄게, 육 번 탁트인은 계속해서 사 위권 머물러 있습니다. 이제 삼 위권까지 치고 나오고 있는 육 번 탁트인의 걸음이 늘고 있습니다. 선두는 십일 번 럭키봉성, 이 위권 격차 좁혀지고 있습니다. 십이 번 독보천하를 위협해 나오는 바깥쪽에 육 번 탁트인입니다. 십일 번, 육 번, 십이 번 순위 순위가 바뀌었습니다. 남거리 오십 미터 십일 번 럭키봉성을 위협해 나오는 바깥쪽 육 번 탁트인, 십일 번, 육 번, 십이 번입니다. 십일 번, 육 번, 십이 번. 십일 번 럭키봉성, 이번 경주 천 미터 가장 빠른 기록을 보유하고 있는 말이었습니다. 김덕현 기수와 함께 십일 번 럭키봉성이 초반 선두권 장악한 이후 마지막까지 선두를 지켜냈고 육 번 탁트인이 안쪽에